계속해서 지역의 소식을 김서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천소방서는 지난 9일 화재 발생 시 신속한 출동 및 대응을 위해 소화전 주변 불법 주정차량 등 소방활동 방해 차량에 대한 단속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위반사항이 적발될 경우 도로교통법에 따라 승용차 8만 원, 승합차 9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는 등 엄중 조치할 방침이라며 불법 주정차 행위는 나와 이웃의 생명과 재산에 큰 피해를 준다는 점을 명심하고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소방차량 출동과 진입에 어려움이 없도록 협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판교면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7일 판교 전통시장, 버스 승강장 등 다중이용시설을 중심으로 살균 소독을 실시하고 쓰레기를 수거하며 환경정화 자원봉사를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충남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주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추진했다며 주민을 대상으로 개인 예방수칙을 홍보하는 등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구 지역을 위해 서천군 환경보호과 직원들이 지난 6일 성금 76만 원을 대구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환경보호과장은 모든 국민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조금이나마 힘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직원들과 뜻을 모아 성금을 기부하게 됐다며 제일 큰 피해를 보고 있는 대구 지역은 물론 모든 지역에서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진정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SBN news 김서희입니다.